자, 칠십일 번입니다. 예, 포소화 설비에 관계되는 건데요. 예, 화재 안전 기준 중 포소화 약제 저장 탱크의 설치 기준. 이 두 개는 씨오투죠. 예, 기준 쓰라는 겁니다. 삼 번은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의 점검 중 소화약제 방출 없이 기동장치 작동 시 작동 시험을 행하는 방법. 우리 웬만한 시험은 다 나왔어요. 수계의 펌프 성능 시험. 그죠? 그리고 옥내 소화전 방수압 측정 시험, 피투 게이지 사용법 다 나왔잖아요. 네, 스프링클러 설비, 예, 스프링클러 설비의 유수 검지 장치 기능 시험하는 거 나왔어요? 안 나왔어요? 안 나왔죠. 근데 너무 쉬워서요. 말단 시험 밸브를 연다? 경보 여부 확인한다? 폐쇄한다. 끝이잖아요. 뭐가 더 있어요? 예. 접점 떨어질 거거든요. 접점 붙었다? 접점 떨어졌다. 이렇게. 자, 근데 얘는 장난 아니죠. 그죠? 네. 이 양이 많다고 해요. 그리고 현장에서 이 시험 또 해야 돼요. 이것도. 이건 요즘은 기록이 다 남기 때문에 안 했다고 이렇게 발뺌을 못 한다는 얘기죠. 어떻게 해야 돼요? 예? 어떻게 시험하는 거예요? 예, 일단은 솔레노이드 분리해야죠. 그죠? 솔레노이드 분리하고, 그 다음에, 예, 격발시켜야죠. 솔레노이드 분리, 솔레노이드 격발. 그럼 격발 시험을 하는데, 일단은 뭘로 해요? 일단은, 예, 감지기 가지고 해요. 그래서 감지기 하나 동작시켰을 때 경보, 두 개 동작시켰을 때 격발. 이 자동이죠. 그죠? 예. 그리고 복구를 시켜요. 그래서 복구를 시키는데, 예, 우리가 수신반에서 화재 복구를 시키고 나야 솔레노이드 복구가 돼요. 그래서 화재 복구, 솔레노이드 복구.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수동 조작함. 수동 조작함에서 수동으로 격발이 되는지 테스트를 합니다. 그리고 다시 뭐예요? 화재 복구, 솔레노이드 복구. 그 다음에 뭐예요? 네? 솔레노이드 기동용기에 연결시켜놔야죠. 끝이에요. 끝이라고요. 그런데 솔레노이드를 빼다가 솔레노이드를 붙이다가 이 격발이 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안전장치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거 하고 나서 다른 거 안 해요. 선택 밸브 위쪽에 동관 있죠? 조작 동관 분리해요. 어, 분리하고 나서 뭐 오동작 하면 뭐 어때요? 기동용기만 하나 터질 텐데. 저장 용기는 안 터질 텐데. 자, 첫 번째 뭐요?
장치.
기동용 동관 분리. 그래서 어디에서 분리하는 게 좋냐? 선택 밸브 쪽에서. 이 분리하기가 편해요, 저기. 그래서 우리가 배관이 이렇게 집합관이 있다 그러면 여기가 구역으로 가는 선택 밸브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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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 뭐예요? 요게
기동, 아, 기동용.
기동용 동관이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어디로 가요? 기동용 동관이 선택 밸브에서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저장 용기로 가죠. 어디를 분리하자? 여기요, 여기. 여기. 아니면 여기 분리하면 뭐 어때? 여기 분리하면. 위에 분리해도 돼요. 왜? 오이, 선택밸브 개방되면 뭐 어때? 나중에 폐쇄하면 되지. 근데 이제 요거도 요거도 개방 안 돼가지고 어 이게 어떻게 하다가 툭 하고 얘가 개방이 됐어요. 그럼 가스가 가스가 가서 저장 용기를 터뜨리면요, 연봉 날라가요. 그래서 뭐 요거 요거든 요거든 어 분리했어요. 어, 시험하다가 격발이 돼도 아니 이쪽으로 가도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이거나 이거나 분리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? 네? 이제 뭐 시험하는 거예요. 근데 시험하는데 뭐예요? 요거를 이제 솔레노이드를 분리해야죠.
그래서 두 번째, 솔레노이드 분리. 그죠? 세 번째, 자동, 수동, 시험, 즉 격발 시험. 네 번째, 확인. 뭐를 확인할까요? 뭐 시험을 했으면, 우리가 수계도 그러잖아요. 시험했으면, 시험했으면 백 퍼센트일 때 백 퍼센트 이상인지, 백오십 퍼센트일 때 육십오 퍼센트 이상인지, 체절압력은 백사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는지, 그죠? 확인해야 되잖아요. 얘는 뭘 확인해야 될까요? 네? 음향장치. 아니, 감지기 찍었잖아요. 하나. 또 감지기 한 개를 찍었어요. 격발. 그죠? 그리고요. 뭐요? 네, 표시. 구역 표시. 가끔 가다가 이게, 어, 발전기실, 뭐 전기실, 무슨 실 있는데, 전기실 걸 동작을 시켰고, 전기실을 동작을 시켰는데, 발전기실이 격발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또 전기실을 동작을 시켰는데 전기실이 격발은 됐어요. 근데 수신반에 표시가 발전기실로 뜨는 경우가 있어요. 요게 이제 삼자가 일치를 해야죠. 그런 표시, 구역 표시, 지구 표시, 그죠? 이런 것들도 좀 확인이 돼야죠. 확인. 음. 그 다음에 뭐예요? 오 번에. 복구를 시켜야죠, 복구를. 그죠? 예. 화재 복구. 그리고요. 예, 솔레노이드 복구. 복구를 시켜야죠. 다섯 번, 여섯 번째 뭐예요? 저 복구시키는 뭐예요? 예. 그쵸? 솔레노이드 연결 또는 뭐 결합. 칠 번에 기동용 동관 연결 또는 결합. 그죠? 얼마나 간단해. 이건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? 없어요. 시험법은 여러 가지라고요. 방법은 여러 가지다. 확실하게 알고 있는 내 방법이 있어야 된다. 네. 그래서 진짜 시험이 이것저것 다 나왔어요. 대부분. 수신기 나왔죠. 그죠? 또 차동식 부분에 공기관식 나왔죠. 방향풍속 나왔죠. 또 펌프 나왔죠. 뭐 진짜 많이 나왔어요. 근데 얘는 왜 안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음. 그냥 나온다는 얘기예요.